도드람 이천십칠 이천십팔 V리그 플레이오프의 시작을 알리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현대건설의 맞대결. 이분하고 이분하고 붙게 됐어요. 이분은 봄배구만 여섯 번째, 이분은 처음 완전 처음 봄배구 신생아네요. 그래도 정규 리그 맞대결에서는 삼 승 삼 패로 팽팽했어요. 그래서 누가 챔프전에 올라갈지 예상하기 힘들어요. 예림이도 몰라요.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현대건설의 높은 블로킹에 대비해야 해요. 높은 블로킹을 자랑하는 현대건설을 상대로 고예림, 김희진, 메디 등 다양한 공격 옵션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하죠. 현대건설은 국내 선수 전력이 탄탄해요. 민키민키 우리 민키도 있어요. 다만 소녀가 잘하냐가 문제죠. 정규 리그 땐 외국인 선수 없이 이겼거든요. 그래서 소녀가 잘하냐가 문제예요. 조직력의 아이비케이 대 높이의 현대건설. 꿀잼, 개알잼, 대유잼, 극적잼, 반전잼, 재미란 재미는 다 모아놓은 여자부 플레이오프. 이 경기 안 보면 땅을 치고 후회할까. 두 팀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은 삼월 십칠일에 펼쳐져요. 모두 보러 가자.